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AI, 특히 챗GPT를 활용해 고소장, 의견서, 소장 등을 작성하는 것이 왜 위험한 선택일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AI로 법률 서류를 손쉽게 작성하려고 시도합니다. 하지만 AI가 만든 문서는 그럴싸해 보여도 실제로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AI로 작성된 법률 문서는 예기치 못한 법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할루시네이션 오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는 AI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법령이나 판례를 그럴듯하게 지어내는 현상입니다. AI는 마치 실제 법조문을 근거로 문서를 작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허구의 내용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오류는 법률 문서에서는 치명적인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A씨는 상해 사건에 대해 고소장을 작성하려고 AI를 이용했습니다. AI는 해당 사건은 명백한 상해에 해당하며 이 법령에 의해 처벌이 가능하다는 문장을 만들어냈지만 실제 법령과 달랐습니다. A씨는 AI가 제시한 법령을 믿고 고소장을 제출했으나 해당 사건은 불송치되거나 각하될 위험이 높아졌습니다. 이처럼 AI는 법적 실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허구의 정보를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AI는 법률 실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부족해 법조문을 잘못 해석하거나 왜곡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법령을 나열하거나 실제 적용과 다르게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로 인해 AI가 작성한 법률 서류는 법원이나 수사기관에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B씨는 부부싸움 후 이혼 소송을 준비하며 AI에게 소장 작성을 부탁했습니다. AI는 배우자가 부당한 대우를 했다는 문구를 넣고 이혼 사유로 연결했지만 실무에서는 반복적이고 심각한 부당 대우가 필요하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처럼 AI에만 의존하면 법원의 요구와 맞지 않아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셋째, 고소장이나 의견서 같은 법률 서류는 사건의 핵심 쟁점을 정확히 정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AI가 작성한 문서는 불필요한 정보에 집착하거나 사소한 부분을 강조해 논점을 흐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사기관이나 법원이 사건의 핵심을 놓칠 위험이 커지고 결국 기각이나 각하 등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AI로 작성된 법률 서류는 실제 법률 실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잘못된 정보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불리한 법적 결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형사사건에서 서류를 작성할 때는 AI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법무사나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을 받으면 법적 실수를 줄이고 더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고소장이나 법률 서류 작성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